And his name is John C.
미국의 전 프로레슬러 존 시나가 방탄소년단의 팬이라는 것은 이미 잘 알고 계실 겁니다. 그는 에스엔에스 계정과 여러 인터뷰를 통해 자신이 아미임을 얘기해 왔는데요. 이처럼 최근 몇 년 사이 많은 월드스타들이 스스로 방탄소년단의 팬임을 밝혀왔습니다. 하지만 존 시나는 이들과 조금 다르다고 하는데요. 그의 방탄사랑은 도대체 언제부터 시작된 걸까요? 오늘 함께 알아보시죠. 이 모든 일은 존 시나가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한 한 장의 사진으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때까지만 해도 그는 사진 속 인물이 누구인지 모르고 있었죠. 그는 그저 사진이 예뻐서 업로드한 것이었는데 갑자기 많은 이들의 엄청난 주목과 질문들을 받게 되었습니다. 당신은 제이홉의 팬인가요? bts를 알고 있나요? 아미들은 그에게 즉각 사진 속 사람이 제이홉이며 한국 보이밴드 방탄소년단의 멤버임을 알려주었습니다. 존 시나는 이때 처음으로 방탄소년단의 존재를 알게 되었다고 하는데요. 그는 자신이 모르는 동양의 보이그룹이 이렇게 폭발적인 팬덤을 갖고 있다는 것에 깜짝 놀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방탄소년단에 대한 궁금증이 생긴 그는 아미들의 추천을 받아 MIC Drop 뮤비를 보게 되죠. 이후 존 시나는 다른 뮤직비디오들도 찾아보며 자연스럽게 방탄소년단에 입덕하게 됩니다. 그는 이후 각종 인터뷰들에서 방탄소년단과 관련된 많은 질문들을 받게 되는데요. 존 시나의 대답을 보면 그가 얼마나 방탄에 대해 잘 이해하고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특히 bts 음악의 가장 큰 메시지인 Love Yourself에 대해 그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다고 밝혔죠.
I love the band for their message. They're giving people who are misunderstood the belief that what they're doing is right, and I think that's very important.
Yeah.
You should love yourself. I, I send, I try to send, send the same message.
Yeah.
처음에 일부 팬들은 존 시나가 자신의 이미지 메이킹을 위해 방탄소년단을 이용하고 있다고 주장하기도 했습니다. 더 많은 주목을 받기 위해 인터뷰를 할 때마다 방탄의 이름을 언급하고 있다고 말이죠. 실제로 존 시나가 아미라는 사실은 국내외로 무척 화제가 되며 팬들의 큰 지지를 받기 시작했고 어린 세대에게 친근한 이미지 또한 갖게 되었습니다. 다른 스타들이 주목을 받기 위해 방탄소년단을 언급하는 경우가 가끔 있었기 때문에 팬들은 경계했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의 부정적인 반응은 점점 바뀌었죠. 존 시나는 팬들에게 진심으로 다가갔고 방탄소년단을 무척 존중하는 태도를 보였습니다. 이런 변함없는 그의 진심 어린 모습은 팬들을 감동시키기에 충분했죠. 그는 직접 방탄소년단에게 한국말로 애정을 표현하기도 하고 그들이 상을 받을 수 있도록 투표에도 참여하는 등 아미로서의 활동을 이어나갔습니다. 그는 특히 제이홉과 RM에게 많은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제이홉의 믹스테이프를 즐겨 들으며 Bassline과 항상을 가장 좋아한다고 밝혔습니다. 어떻게 이런 그를 보고 가짜 아미라고 말할 수 있을까요? 서구 사회에서는 아직도 케이팝에 대한 부정적인 인식이 꽤나 남아있다고 합니다.
Why are you gay?
한국 아이돌들이 화장을 하고 삐쩍 마른 몸을 가지고 있다는 인식 때문입니다.
You are gay.
이런 상황에서 전세계 남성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던 프로레슬러 존 시나가 케이팝의 보이그룹을 공개적으로 지지한다고 밝히는 것에는 어찌 보면 큰 용기가 필요했을 겁니다.
Gay!
Are you sure about that?
그는 자신의 영향력을 통해 방탄소년단의 남성 팬들에게 용기를 불어넣어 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는 항상 방탄소년단을 좋아할 수 있고 편견을 가지는 것이 유치한 것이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존시나의 사랑은 음악이 언어와 인종, 성별까지도 초월한다는 것을 보여주었죠. 더욱 많은 외국 남성들이 편견을 버리고 방탄소년단을 바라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존시나가 방탄소년단의 음악과 함께 행복하기를 바랍니다.
Like fifteen.
<laughs>